예, 더불어민주당 수석대변인 조승래입니다. 오전에 있던 서면 브리핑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윤석열의 선고 기일을 신속히 잡아 파면하는 것입니다. 헌법재판소는 오늘 최재해 감사원장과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등 검사 3명에 대한 탄핵심판 사건을 모두 기각 결정했습니다. 헌재는 최재해 감사원장의 경우 파면에 이를 정도로 중대하지는 않다고 결정했지만 명확하게 일부 불법적 행위를 확인했습니다. 검사 3인에 대해서도 탄핵 소추 사유가 인정되지 않는다고 보았습니다. 그러나 헌재에서 탄핵 기각됐던 이정섭 검사는 결국 검찰에 의해 기소됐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수사를 둘러싼 무수한 의문과 석연치 않은 연결고리들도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후에도 계속 확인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헌재는 탄핵 남발이 아니라는 점도 분명히 적시했습니다. 헌법 내지 법률 위반 행위가 일정 수준 이상 소명됐고 절차가 준수된 것은 물론 재발 방지 목적도 인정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윤석열 탄핵 심판의 선고 기일을 조속히 잡는 것입니다. 모든 사법적 문제의 중심에 내란 우두머리 피의자 윤석열이 있습니다. 또한 윤석열로 인한 사회적 혼란과 갈등이 증폭되며 국론이 분열되고 법질서가 흔들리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누가 봐도 사안의 중대성과 고의성이 명확한 만큼 헌법재판소는 윤석열의 선고 기일을 신속히 잡아 파면 결정을 내려주기 바랍니다. 예, 다음입니다. 헌법재판소 결정에 어제는 불복, 오늘은 승복 얘기하는 국민의힘, 내일은 또 무엇을 말하려 합니까? 권영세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내란 수괴 윤석열의 탄핵 심판에서 어떤 결과가 나오건 승복을 약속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국민의힘이 말하니 우습기 짝이 없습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에게 매일같이 헌재의 결정을 거부하라고 강요하는 게 누구입니까? 바로 국민의힘입니다. 헌법재판소는 벌써 2주 전 최상목 대행이 마은혁 헌법재판관을 임명해야 한다고 결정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왜 마은혁 재판관에 대한 헌재 결정에는 불복합니까?
국민의힘은 어제도 마은혁 재판관 임명을 촉구하는 국회의장의 기자회견을 얼토당토하는 이야기, 강요이자 직권남용이라며 비난했습니다. 권영세 비대위원장 역시 여야 합의는 없었다, 이렇게 억지를 쓰며 헌재의 결정에 어깃장을 놓았습니다. 이것이 헌재 결정 승복을 말하는 정당의 행태입니까? 정치적 유불리를 떠나 헌재의 결정은 존중되어야 합니다. 국민의 힘이나 제대로 실천하기 바랍니다. 자신들이 헌재 결정을 무시하면서 승복 운운하다니 참 뻔뻔합니다. 국민의힘은 마은혁 재판관 임명부터 찬성하십시오. 예, 이상입니다.